안녕하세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십 년차 댄스 가수에서 트로트 가수로 이 년, 삼 년, 네, 열심히 여러분들께 홍보하고 어, 이쁨 받고 있는 가수 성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저 뒤에도 어, 되게 많구나. <laughs> 아니, 조명을 이마로 정통으로 때려가지고 <laughs> 제가 여러분들 잘 안 보이거든요. 네, 여기만 계신 줄 알았더니 저 뒤에도 굉장히 많으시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네. 어우, 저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. 네, 어우, 이렇게 환하니까. 여러분, 어때요? 저 이쁘죠? 네. 이뻐요, 진짜? 네, 제가 이제 벌써 십사 년 차이긴 한데 점점 갈수록 예, 예뻐져야, 예뻐졌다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점점 갈수록 잘생겨지고 있어가지고 요즘에 제가 결혼 안 했거든요. 아직 이제 할 나이가 한참 지났는데 점점 예뻐져야 되는데 점점 잘생겨져가지고 <laughs> 어때요, 여러분? 아, 아, 제가 그래도 트로트로 새롭게 이제 입문을 하면서 뭐 장윤정 씨도 있고 뭐 홍진영 씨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. 예, 그래도 미모로는 내가 그래도 빠진 것 같진 않은데 어때요, 여러분? 잘생겼다고? <laughs> 누구야? 누구세요? 아버님? 어, 오빠? 고맙, 어, 어머니. <laughs> 잘생겼죠? 점점 잘생겨지고 있어가지고. 아, 어, 제가 고향이 영주예요. 안동 옆에. 그래서 어렸을 때, 어, 제가 스무 살까지 살고 부모님도 지금 살고 계셔가지고, 제가 어렸을 때 뭐 옷 사거나 몰래 나이트클럽 갈 때 대구를 많이 <laughs> 와가지고 정말 제이의 고향 같고 여기 말투도 저도 쓰는 사람으로서 아, 오랜만에 대구를 찾아서 너무 기쁩니다. 자, 이 아름다운 밤에 어, 저는 어, 여, 어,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메들리 신나게 띄워드리고 어, 같이 놀고 예, 다시 얼굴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놀 준비 되셨나요? 네! 대구 여러분 놀 준비 되셨어요? 네! 잘생긴 사람 소리 질러! 음, 생각보다 많구나. <laughs> 아니, 그래도 참 되게 여러분들 자신감이 넘치네요. 자, 예쁜 사람 소리 질러! 인정해요. 약간 요쪽 지방 여자들이 좀 예쁜 거 인정해요. 저 보세요. <laughs> 요쪽 지방 여자들이 이뻐. 네, 자 그럼 놀 준비 되신 것 같으니까 같이 놀아요. Let's go! 영원의 박수! 박수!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. 다정하게 웃어주면 검은 사라져주네. 내 이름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어가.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이 잊지 못하네. Let's go! Come on, you! 외로움 비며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. 소리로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좋아한 것 같아. 싫어. 정겹게 지저귀는 저 스타일 내 맘을 까몰라. Yeah. 멀리 떠나간 내 이름 혹시 날 잊어버렸나. 잊지 말자고 해. 내 마음 전해줄 기분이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쁠 적이 처음 내릴게. 이 마음 알려드리지 너 정말 네 열정 발견하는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. 다 같이 해볼까요? One, two, three, four. 자, one, two, three, four. 자, 뒤쪽 one, two, three, four. 자, 여러분 일어나면서 춤추시고 싶으시죠? 잘하는데? 한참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짜잔 나팔바지에 반지를 누비다 지금 속에 사나이 트위스트. 다 같이 에이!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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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았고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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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온동네를 춤춰봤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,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트로트 가수로 거듭난 초대 가수 성은 씨.